빠빠바바빠빠빠바바빠빠바바빠바 빠라바라밥.
종합운동장에서 마지막 경기래요. 빠바바바바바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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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빠바라바 빠바바바 빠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13일 토요일이고 오늘은 창원FC와 강릉시민축구단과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토요일 2시 경기인데 이제 확실히 날씨가 이제 약간 가을 날씨로 바뀌었기 때문에 오늘 2시 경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번 김해전에서 창원이 졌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되고 지금 상남동에서 국밥을 하나 먹고 지금 경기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밥 먹으러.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 밥을 다 먹고 여기 맛있네요. 그리고 이제 경기장으로 가려고 하는데 갔다가 다이소를 갔다가 가서 테이프를 좀 사고 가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면 테이프.
이제 테이프를 샀고 이제 종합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살짝 빠듯하긴 한데 그래도 맞춰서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잔디 바꿨나? 잠깐만.
잔디에 물을 뿌리고 있긴 한데.
잔디가 되게 깨끗해 보이긴. 아, 저기 이미 다 옮겨놨네요. 네, 지금 일단 경기장에 들어왔는데 종합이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아닌데 저번에도 왔었는데 여기가 되게 깔끔하네요. 잔디 바꿨나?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살짝 빠듯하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설치를 하고 해야 됩니다. 지금 현수막 걸 게 좀 많아요. 승리를 향하여 창원의 전사들과 함께 승리를 차지하자.
일단 지금 저 얼마 전에 새로 맞춘 저희 리베로 이름이 박힌 현수막을 지금 가지러 본부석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좀 좋은데 오늘 약간 느낌이 질 것 같진 않아요. 비겨도. 오늘이 종합운동장 마지막 경기입니다. 안타깝게도 여기 좀 괜찮았는데 약간 저희 홈 같고 축구센터보다는 그래서 좀 정들었는데 또 내년에 봐야 된다니 아쉽네요. 뭐 나중에 겨울에 응원 연습하러 한번 오지 않을까. 시즌 없을 때 안 올 수도 있고. 지금 일단 새로운 걸개를 한번 걸어봤는데 와우, 다르네요 역시. 지금 위치도 잘 딱딱 맞춰서 딱 들어가네요 여기. 나이스. 이게 원래 가운데 거는 건데 이거를 지금 저걸로 확대를. 와우, 레전드 리베로 상징 바이킹.
자, 오늘 선수를 이겨라 슈팅 챌린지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일반 중고등학생 그리고 성인분들도 모두 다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U18 선수들과 성인분의
백전백승 오늘도 승리할 거야. 내일도 승리할 거야. 언제나 승리할 거야. 백전백승 오늘도 승리할 거야. 내일도 승리할 거야. 언제나 승리할 거야. 네네네, 맞아요.
예, 예. 다름이 아니고, 지금 창원FC 응원하고 있는 서포터죠.
네.
요거를 내가 촬영을 좀 하고 싶어서.
네네, 네. 언제나 환영이죠.
예, 그래서 요걸 한 2년 정도 내 촬영을 좀 하려고 해요. 틈날 때마다.
네네, 괜찮아요.
괜찮겠습니까?
네네네.
예, 예. 그것 때문에 예, 일단 먼저 허락을 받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예.
아, 네네, 저는 괜찮습니다. 혹시 어디 올리시는 건지?
아니, 이제, 일단은 영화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영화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영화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영화요?
예, 한번, 예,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제 그게 장기간, 이제 왜냐면 이제 이 K3가 2026년도에 우리가 이제 해가지고, 이제 2027년부터는 이제 K1부터 해갖고 이제 K4까지 전부 다 이렇게 승강제를 하잖아요.
네, 맞죠, 맞죠.
그래서 이제 창원FC 쪽에 해서 다큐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서, 예, 예.
아, 저 언제나 환영이죠, 네.
그래서 그 가능한지 싶어서, 예, 예, 예.
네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유튜브는 봤거든.
예, 봤어요.
아,
예, 봤어요. 봤는데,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좀 찍을까 싶어서. 예, 예.
입장!
빨리 창원 FC!
자, 우리 축구단 입장에 장영욱 축구교실 어린이들이 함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팀 선수들이 장영욱 축구교실 어린이들의
창원 FC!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
창원!
킥!
창원 특례시
강릉시 축구단의
최강 창원 할래요!
우리 선수들이 오늘 경기 멋진 모습을 보여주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창원FC 화이팅!
창원시 100만 명의 승리를 위해 다 함께 모여 창원의 이름을 걸고 싸우자 저 앞을 향해 힘껏 달려서 꿈을 향해 나아가자. 창원의 이름을 싸우자 저 앞을 향해 꿈을 향해 나아가자.
을 위해 수분을 섭취하는 쿨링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난 좀 쉽시다. 아이고. 지금 찍지 못했는데 골키퍼가 <laughs> 대장난했어.
강릉시민축구단 31번 김민서 퇴장!
레전드.
하재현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냐면은 제가 하재현이라 치고 이렇게 달려가다가 박스 앞에서 골키퍼가 이랬는데 하재현 선수가 걸려서 철푸덕. 하재현! 하재현!
전반전 경기 양팀 0대 0인 상황에서 종료가 되었습니다.
와, 지금 일단 전반 끝났는데 너무 덥고 지금 날씨가 지금 비가 내릴 것 같은 날씨인데 해는 떠 있어요. 지금 저쪽은 약간 흐리고 이쪽은 약간 맑아요. 지금 날씨가 왜 이렇지? 완전 베트남. 이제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자, 우리
전진하라.
창원FC와 강릉시민축구단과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전진하라 최강창원 우리의 꿈으로 가자 나가자 승리향해 두 손을 높이 들어라. 이렇게 반대로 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이원이 많아야지. 내 이게 한 줄.
딱 두 줄만 하면 되겠죠. 사람 많이 없으니까. 이쪽 한 개, 이쪽 한 개.
먹었어요?
뭐야, 먹힌 거야? 창원!
창원! 창원! 고!
이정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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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et's go 창원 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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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vamos, vamos. 지금 이종훈 선수가 헤딩골 넣었습니다. Yes. 오! 최강창원! 끝까지 싸워서 승리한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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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최강창원 끝까지 싸워서 승리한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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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창원!
이종훈 선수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이정훈! 이정훈! Let's go 창원 FC! Let's go 창원 FC!
공격!
이겼다! 이겼다!
네, 오늘 창원 FC와 강릉 시민축구단을 2대1로 역전승을 거두며 승리했습니다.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경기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 축하드리겠고 우리 선수들 오늘 정말 기분 좋은 승리를 했습니다.
이정훈! 이정훈! 이정훈!
우리 선수들에게 네, 따뜻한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정훈! 이정훈! 수고했다 강릉! 수고했다 강릉! 수고했다 강릉! 수고했다 강릉!
수고했다, 강릉!
지금 일단 경기는 끝났고 지금 이제 치워야 됩니다. 치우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빨리 치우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경기 끝났고 되게 오랜만에 이겼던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인터뷰를 하러 가야 되는데 저쪽 반대편이라서 살짝 곤란하네. 또 다시 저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네네.
괜찮아.
아, 저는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이거 편하게 앉으세요.
예.
예. 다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원FC 서포터즈 리베로 단장이자 유튜브 트래블러를 운영하고 있는 김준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올해부터 하게 됐죠, 그죠?
네, 올해 개막전 3월 15일부터 계속 여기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쉽게 말해가지고 창원 FC도 있고 경남 FC도 있고 뭐 김해 FC도 있고 뭐 그죠? 축구 같은 경우 진주도 있고 거제도 있는데 왜 창원 FC를 하게 됐죠?
네, 네, 네. 솔직히 저희 집이 여기 축구센터 근처긴 한데 뭔가 이쪽에 약간 좀 더 정이 갔어요. 그리고 원래 처음에는 경남FC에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거기는 약간 문화가 약간 완성이 됐고 여기는 아예 처음부터 시작이니까 약간 저희만의 문화를 따로 이렇게 만들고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하게 됐어요.
부산에서, 야, 진짜 부산에서 여기 오기가 쉽지 않을 건데. 그렇지, 요 마이크 좀, 예, 이렇게 채워서. 근데 부산 아이파크를 하시다가 왜 또 창원 FC 하죠?
제가 우연히 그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이 형이 조금 혼자 응원하는 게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또 가까운 거리니까.
그 후 20분 정도 더 이야기를 하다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네. 일단 지금 인터뷰를 끝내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와 되게 덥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겨서 그나마 좀 괜찮네요. 그래서 다음 경기는 이제 한 달하고 한 20일 정도 뒤에 또 열립니다. 네, 거의 두 달이죠. 이제 또 이제 좀 약간 비는 공백기에 약간 좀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할 테니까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